여러분, 혹시 주변을 둘러보신 적 있으신가요? 문득 익숙했던 누군가가 사라졌다는 걸 깨닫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오늘은 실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매년 수많은 사람들이 예고 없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2024년 한 해에만 7만 건이 넘는 실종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대부분은 무사히 돌아오지만 여전히 791건은 미해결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특히 아동, 장애인, 치매 환자와 같은 취약계층의 실종은 더욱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루 평균 127명의 소중한 사람들이 우리 곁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실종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친구, 동료가 갑자기 사라진다면 어떨까요? 상상조차 하기 힘든 고통이겠죠. 실종자를 찾기 위한 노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경찰에 신고하고 정보를 공유하며 가족들은 거리에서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실종자 찾기 기술도 발전하고 있습니다. 지리정보 시스템을 활용해 실종자를 빠르게 찾기도 하고 휴대용 와이파이 송신기를 이용해 위치를 파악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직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특히 지체장애나 치매 증세가 없는 성인, 실종 시에는 선제적으로 대응할 시스템이 미비합니다. 실종 사건은 아동이나 특정 취약계층의 일로만 치부하는 경향이 있지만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매년 5월 25일은 실종 아동의 날입니다. 실종 예방과 조기 발견을 위한 사회적 책임과 국민의 관심을 환기하는 날이죠. 혹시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작은 관심이 실종을 예방하고 가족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습니다. 실종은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지금 바로 주변을 둘러보고 실종 예방을 위한 작은 실천에 동참해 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노력이 실종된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